1990년대 미국 케이블 방송의 한 TV쇼. 뒤이어 그녀가 말한 목숨보다 소중한 절친이 등장하고. 예쁘게 변신시켜 주는 쇼인 줄 알고 생방송에 나온 버디 버디의 베프는 그녀의 남편 빌과 불륜 관계라는 충격적인 폭로를 합니다. <목소리도> 얼마 뒤짐을싸서딸 보니 스와 집을 떠나 는 보디. 며칠이 걸려 도착한 곳은 텍사스 주의 작은 마을인 스미스 필. 이곳은 버디의 고향으로 결혼 후 가정주부로만 지냈던 그녀가 돌아올 수 있었던 유일한 곳이었습니다. 딸과 손녀를 반기는 버디의 어머니 라모나. Well, You remember your cousin, don't you? He got so excited, waiting for you all to arrive, he just pooped out. <웃음> <웃음> your grandpa had made a fortune off of it. 버디와 버니스는 괴짜 할머니 집에서 그렇게 첫날 밤을 보냅니다. <laughs> no. Hi, hey, Travis. 다음 날 아침, 버디는 여동생의 아들인 트레비스와 인사하고, Any Any right 마침내 버니스도 외사촌과 마주앉죠. 바람이 든 엄마 대신 외할머니가 트레비스를 대신 키우고 있었고, 스미스빌에 있는 학교로 전학 온 버니스, 버디도 잠시 옛생각에 잠깁니다. t h e y r g r e a t 떨렸지만 용감하게 교실로 들어가는 버니스. All right, class, this is Bernice Pruitt. Bernice comes to us from Chicago. 새 자리를 배정받고 가는데. She's got p o p e 슬프게도 그 반엔 먹잇감을 노리는 일진들이 널려 있었죠. 한편 집으로 돌아와 창고에 모아둔 결혼 전 자신의 짐을 정리하는 버디. Prom Queen, Quarterback, Prada Smithville. practically left town on a float why don't you just cut to the part where you know he started fooling around you can see in his eyes you can't mistake life just goes on and you gotta move along with it i got it i mean it might be justin he's helping me fix the port Justin과 Hey, Justin. Bernie, Bernie, Bernie. Bernie, Bernie, Bernie. 토스티은 그녀의 고등학교 동창이었죠. 하지만 버니스는 엄마를 보고 활짝 웃는 저스티인을 경계하죠. Oh, hey, Bernice. Thank you. She went upstairs. My daddy usually calls about now for one of his daily chats and then we I'll see you, a r o u n d 하 버디는 외출도 씻지도 않고 방에만 처박혀 있었고 남편에게 무기력하게 지내는 자신을 들킨 게 자존심이 상한 버디 make for me. Hey, 버디, 그만해 그냥 자기만 봐봐 너는 숨어있어 반 박할 수 없는 엄 마의 말. 다음 날 버디 는 깔끔 하게 입고 처음 으로 시내 를 나가 는데, 요 그녀 가, 용 기를 내간곳은 직업 소개소 였 습니다. 버디를 반갑게 맞이하는 동창. 하지만 여왕이었던 그녀는 친구를 기억하지 못하죠. Like 직업 소개소에 책임자를 기다리는 버디. 2시간이나 기다리던 그때. Called me that in a long time. 책임자 역시 버디와 빌의 동창생이었죠. What sort of work have you been doing? Um, housework. Computer skill? Don't compute. <laughs> I, I, I used to take pictures. I, I was good at that. I'm not likely to find a listing for prom queen. 버디를 기다리게 하고 왠지 적대적인 친구의 태도. I'm guessing it was a... pretty bad, seeing how you're hell bent on putting me in my place right now. Thank you. 버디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일자리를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사진을 찍죠. 음. 그녀는 마침내 성과물을 가지고 다시 직업소개서로 가는데요. This is good, b u d d y Thanks. I make sure that this here is shut tight. Okay. It comes out here like so. And then you <laughs> 필름 카메라 시절 버디는 현상소에 취직하게 됩니다. 그녀 역시 동창생이었죠. I'll come back after I get my hair done. 어쩐지 버디의 현 상태를 고소해 하는 것 같은 동창생. Sorry, Bobby, Claire. Sorry? 기계의 결함으로 일부 사진이 망가졌고, 화가 난 동창생. 위기를 넘긴 버디. 저스틴은 데이트를 신청하는데요. 하지만 버디는 친구로서 단지 밥한끼 하겠다고 하죠. 끝내 버디는 다가오는 저스틴을 밀어냅니다. 어느 날 버니스는 학교 체육 시간에 배구를 하고 있는데요. 학교 후 굳은 얼굴로 집에 앉아있는 버니스 어어어 oh, no, and... no, 다음날 아침 그날 학교가 끝나고 버니스를 기다리는 학교 짱 여학생. 선방을 날리는 버니스. 하지만 괜히 학교 짱이 아니었죠. 하지만 버니스는 고통 뒤에 단짝 친구를 얻게 됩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열린 작은 축제. 직진하는 저스틴, 맞지 못해 버디는 그와 춤을 추죠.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을 보낸 버디. 그녀 는 블루스 타 임이 오자 자리 를뜨 려고 하지만 저스틴 이 버디 를붙 잡고 축 제가 끝 나고, 자 신이 직접 짓고 있는 집 으로 버디 를데 리고, 온 저스틴. You, um, you <laughs> 좋은 직장에 다녔던 그는 도시에서의 삶에 지쳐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었죠. 그와 하룻밤을 같이 보낸 버디 새벽녘 일어나 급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버디의 마음처럼 또 꼬여버린 사진 인화 기계. 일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니 한껏 차려져 있는 식탁. 미리 말도 안 하고 저스틴을 초대한 엄마 때문에 버디는 당황스러운데요. 그녀는 숨을 타이밍을 놓치고 저스틴과 식탁에 앉게 되죠. I forgot. I ate earlier with the children. 어색한 두 사람과 숨어서 둘의 대화를 듣는 버니스. 아빠랑 다시 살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버니스는 소리를 치고 Thanks, 저스틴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y 아직은 어린아이인 버니스는 엄마를 원망하죠. 모두 자기만 탓하는 것 같아 속상한 버디는 동네 술집에서 술을 마십니다. w n t 아직 남편 빌 없이 홀로 서기가 두려웠던 버디. 어린 시절부터 엄마보다 자상한 아빠와 더 친했던 버디는 사랑을 듬뿍 주는 엄마가 되고자 했지만 모든 게 실패한 것만 같아 가슴이 아프죠. Even if they show it poorly. 대충 껴입고 도시락을 놓고, 간 버니스를 학교로 찾아간 버디. 하지만 버니스는 엄마를 외면하고, 교실로 들어갑니다. 엄마는 먼저 손을 건넸지만, 버니스의 마음은 아직 풀리지 않았죠. 일이 늦게 끝나는 엄마 대신 잠자리를 봐주는 할머니. 할머니는 버니스에게 가족이 다 같이 뭉치면 결국 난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밖에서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버디. 늘 괴짜 같고 독특한 줄만 알았던 엄마에게서 자신도 모르게 위로받고 있었죠. 그날 밤 어머니도 딸 버디와 가까워졌단 생각에 기분 좋게 따끈한 차를 마시고. 찻잔이 떨어지는 소리에 달려 나온 두 사람. Oh, oh, 엄마, 의 옷장에 유일하게 있는 검은색 원피스를 찾은 버디 <laughs> 버디의 어머니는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브라운. And to help many of her 장례식에는 빌도 왔고 아빠가 오자 행복한 버니스. 하지만 처음에 남편이 오길 내심 기다렸던 버디였지만 이제는 미련 없어 보이죠. 장례식이 모두 끝나고 혼자 집 밖에 앉아 있는 트레비스. birdiedie Birdie wants me yeah she does so how come you're sitting out here all by yourself where's that crazy Bernice she's inside with the father 한편, this always came real easy to you didn't they? only thing I'm guilty of is falling in love if you fell out of love with me you should have left me a long time ago instead of skirting around behind my back 버디를 탓하고 불륜이 타당하다는 빌. Why, 버니스는 아빠를 따라서 시카고로 가겠다고 짐을 챙겨 뛰어가고. 그는 사랑한다는 말을 내뱉고 전속력으로 악세를 받는데요. 아이들이 pretend that letter was from daddy. 집을 떠날 때 읽었던 아빠의 편지는 사실 엄마가 쓴 것이었죠. Don't you, know that you are everything in this world to me. Bertie and b e r n i c e the coolest chicks in Smithville. I love you. I e you too. 어머니가 떠나고 일상은 살아가던 어느 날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방법으로 고백하는 저스틴. <목소리> 산드라 블록의 아름다운 미소와 꾸밈없고 소박한 배경의 위로받는 영화 사랑이 다시 올 때였습니다.